M20이랑 H10 그걸로 저희가 방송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이번에 굉장히 좀 특이하게 패션과 기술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테크 꾸튀르 아트쇼에 참여를 했어요. 굉장히 멋진 외국 모델이 그 M20이랑 H10을 입고 아주 런웨이를 굉장히 화려하게 막 걸어 다닙니다. M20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마비로 인해서 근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분들이잖아요. 생활평가 이런 것들을 평가할 때 뭐 혼자서 옷 입을 수 있어 없어, 뭐 혼자서 앉을 수 있어, 뭐 세수할 수 있어, 이런 것들에 상당히 제한이 있는 분들이 대상이 되는 거예요.
원장님 오랜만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피디님.
저거 뭔가 위클리 피플 표지물이 되셨네요, 원장님.
어쩌다 보니까 제가 위클리 피플의 표지 모델이 됐는데 생각보다 잡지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원빈 씨가 앞으로 오고 제가 뒤로 가야 되는데 오늘 제가 뭐 오래간만에 찾아뵀는데요. 남양주 백병원의 도수운동 치료센터고요. 여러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보행 분석과 보행 재활 치료에 미친 사람들이죠. 우리나라에서 자세를 분석하고 보행을 분석하고 환자들한테 바른 보행을 가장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센터입니다. 우리가 하지 관련된 것들, 또 척추 질환의 목적은 내가 걷는데 불편하지 않는 보행이 가능하냐. 두 번째, 이제 이동성이라는 걸로 생각해 보면 내가 30분을 통증 없이 이동이 가능하냐의 문제는 생존의 문제예요. 건강을 위해서 필수적인 것도 있지만 옛날로 치면은 이동을 못하면은 굶어 죽는 거잖아요. 사자한테 잡아먹히던가 농사를 지을 수 없으니까 또 굶어 죽는 거고, 산업화 사회에서는 걷지 못하면은 공장에서 일을 못하니까 역시 굶어 죽는 거죠. 생존과 건강에서 가장 직결된 거잖아요. 무릎에 인공관절을 하는 이유도, 척추 질환을 치료를 하는 이유도, 발목 질환을 치료하는 이유도 우리가 통증 없이 걷는 게 가능하냐 이런 거고요. 오래 잘 걸으면 건강하다, 치매도 안 걸린다, 뇌경색도 안 걸린다, 이거는 전 세계인이 다 아는 상식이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되겠지만 나이 많아도 그게 가능하니? 뭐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제 보행 분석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보행을 시킬까 하는 게 가장 그 본질적인 문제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엔젤 로보틱스라고 하는 이제 웨어러블, 한국의 회사지만 웨어러블 의료 로봇 시장에서 세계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제품이죠. M20이랑 H10 그걸로 저희가 방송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이번에 굉장히 좀 특이하게 패션과 기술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테크 꾸튀르 아트쇼에 참여를 했어요. 굉장히 멋진 외국 모델이 그 M20이랑 H10을 입고 아주 런웨이를 굉장히 화려하게 막 걸어 다닙니다. 헬스와 아트하고 패션이 만나 아주 멋진 무대였던 것 같아요. 저희가 뇌경색 환자도 보행훈련을 시키는데, 우리 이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환자를 쭉 따라다니면서 보행 분석을 하면서 보행 훈련을 하는 걸 보면 지나가다 환자들이 보면 너무너무 재밌어 합니다. 이게 우리 어렸을 때 보던 로보캅 뭐 이런 게 막 생각이 난다고 하죠. 굉장히 반응도 좋고 재밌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웨어러블이잖아요. 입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저거를 이제 정확하게 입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가 직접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미래의 기술에는 로봇이 알아서 그냥 입는 시대도 아이언맨처럼 열리지 않을까 싶지만 지금 그런 건 아니고요. 앉은 상태에서 종아리 지지대를 먼저 착용을 합니다. M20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마비로 인해서 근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분들이잖아요. 생활평가 이런 것들을 평가할 때 뭐 혼자서 옷 입을 수 있어 없어, 뭐 혼자서 앉을 수 있어, 뭐 세수할 수 있어, 이런 것들에 상당히 제한이 있는 분들이 대상이 되는 거예요. 혼자서 옷도 못 입기 때문에 당연히 웨어러블 로봇은 전문가 도와줘야 됩니다. 종아리 지지대를 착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지지대를 착용하게 되죠. 일단 지지대를 착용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스트랩으로 해서 허리하고 상체를 조여주게 됩니다. 순서는 허리 스트랩 채우고 가슴 스트랩을 조여주게 됩니다. 안정적으로 잘 채워야죠. 그래야지 이 사고 없이 보행 훈련 자체가 가능합니다. 극단적인 경우에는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척수 손상으로 휠체어 타는 환자, 사지마비라 휠체어 타는데 아름다운 사랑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 분을 세워서 우리가 걸리겠다, 로봇의 힘으로. 이러면은 이 로봇의 몸이 딱 밀착돼서 로봇에 매달려야 되거든요. 그런 굉장히 안전하게 채우고 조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항상 원칙은 다리에서부터 가슴까지 순서대로 올라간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는 당연히 이제 어깨 스트랩을 채우고 그 다음에 쇄골 스트랩까지 착용해주면 착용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기본이 앉은 상태에서 먼저 서야 되잖아요. 보통 이제 일어나기 전에 항상 우리가 이제 하나 더 할 게 있어요. 바로 이제 전용 태블릿이 뒤에 백팩에 있게 되고요. 이걸 가지고 우리 뒤에 이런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이제 뒤에서 이제 따라다니면서 보행 훈련을 시키게 돼 있죠. 특징이 요게 그 AI예요. 그리고 LSTM이라고 하는 그 딥러닝 기술이 들어가서 관절의 위치라든가 힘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해서 동작을 예측을 하게 돼 있어요. 이 환자의 보행이 지속 가능하도록 그리고 점점 좋은 보행으로 가도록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목표값으로 가게 돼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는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이제 physical AI라는 개념이 들어가거든요. 더 많은 이제 센서하고 더 많은 데이터, 더 많은 학습을 통해 가지고 AI가 더 고도화 될 겁니다. 한번 걸어 보실래요? 예.
예를 들어서 매달려 있는 물리치료 기계들이 있잖아요. 틸팅 테이블이라고 테이블에 매달려 가지고 세우거든요. 두 번째는 관절이 안 움직여져요. 관절이 굳으니까 CPM 이런 기계에 넣어갖고 관절을 막 움직이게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거 왜 하냐 이러면은 관절이 굳지 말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틸팅이라는 거는 누워 있는 환자를 일단 세워가지고 서 있는 환경에 적응을 시켜주겠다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기립성 저혈압이라는 게 자율신경계 기능이 떨어지면 앉아있거나 누워있다가 일어서면 혈압이 팍 떨어져서 어지러워서 쓰러지는 거잖아요. 그 훈련을 시켜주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로봇에 매달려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왜 하냐고 하면 로봇이 없으면 자력으로 쓸 수 없는 사람이에요. 로봇이 없으면 걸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완전 마비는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가수 강원래 님 같은 분은 국민들이 굉장히 다 아는 안타까운 사지마비고 완전 마비잖아요. 그분도 이 제품은 아니지만 이거보다 더 상위 제품이면 이거를 하고 목발을 짚고 걸을 수 있어요. 훈련을 하면.
오.
중력을 이기는 힘을 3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력을 이기는 힘은 있는데 서거나 걸을 수 없어요. 물리치료사가 4명이 붙어가지고 억지로라도 걸려주면 한 5발자국 정도 걸을 수 있는 환자를 우리가 로봇을 해가지고 한 세션당 1000보 걸음을 걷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게 이제 이 로봇의 기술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저희 NDB 남양주 백병원 도수 운동치료센터의 M20 보행 로봇은 다른 병원하고 좀 여러 가지 좀 차별화된 점이 좀 있어요. 웨어러블 로봇을 엔젤 로보틱스에서 처음에 만들고 이제 방향 자체가 재활요양병원에 있는 환자들을 가지고 로봇으로 재활치료를 먼저 해보자 시작을 한 거거든요. 우리가 뭐 뇌경색이 생겨서 갑자기 마비가 생겼다, 사고로 척수손상에서 마비가 생겼다, 또는 척추 질환 때문에 마비가 생겼다, 비슷한 상황이잖아요. 서고 걸을 수 없는 상황이 생겼을 때 재활치료라는 거는 as soon as possible이에요. 가능하면 최대한 빨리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게 이제 정설이에요. 환자가 할 수 있는 상황이면 최대한 빨리 해라. 두 번째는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라. 손상이 생기면 회복기라는 게 있어요. 처음에는 충분히 회복될 수 있는데 일정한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회복이 잘 안 된다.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가면 더 이상 회복은 없다. 이런 그래프가 있잖아요. 초기에 회복할 수 있는 때 적극적인 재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요양재활병원에서 하는 거는 사실은 회복을 바라는 건 아니죠. 현상 유지나 더 악화되는 거를 막는 이런 목적이고, 우리는 회복할 수 있는 환자를 최대한 회복을 시켜보겠다라는 개념인 거죠. 목표는 여러 가지 의학적으로 다르겠지만, 물론 이제 손상 당시 아니면 사고 당시에 마비가 살짝 왔어, 이건 거의 다 회복이 될 거고, 거의 완전 마비야 이러면 회복이 덜 되거나 안 되겠지만 뭐 그건 알 수 없는 거잖아요. 최대한 빨리 시작해서 최대한 환자가 회복할 수 있는 역량까지 최대한 해보겠다라는 게 목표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마비 환자가 왔을 때 제대로 된 거를 하려면 물리치료사 4명이 붙어야 돼요. 우리나라는 이 수가가 형편없잖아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통령 정도 다치거나 재벌 회장님 정도 되면 가능할까? 근데 그런 분들 다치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로봇으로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거의 혁명적인 일이다. 그러면 이제 할 수 있는 상황은 뭐냐면은 뇌경색이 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병원은 이제 강진원 병원장이 열심히 치료할 거예요. 추가 뇌경색이 안 오게 혈전 용해제를 쓴다던가 항혈전제를 쓴다던가 항응고제를 쓰고 환자 상태를 안정을 시키죠. 추가 뇌경색이 안 와야 되고 손상된 뇌가 더 이상 손상되지 않도록 만들어놔서 환자 상태를 뇌경색 급성기에 불안정한 상태를 일단 뇌경색을 멈추게 하는 안정기로 접어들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회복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목표가 뭐예요? 이 사람 걸을 수 있어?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치료의 힘과 재활 치료의 힘인데 그때부터 가능해지는 거죠. 이상적인 목표 자체가 재활이 아니고 가능한 정상인의 보행까지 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M20 같은 특수 웨어러블 로봇을 입혀가지고 앉는 거, 서는 거, 걷는 거를 세션을 시키게 되면 우리 물리치료사 선생님 혼자 딱 붙어서 따라다니면서 가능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혁명적인 일이 생기는 거죠.